나이스. 웃경이 뭐야? 너 누구야? 너 정체가 뭐야, 웃경이? 어, 뭐야? 어, 나 잡았네? 어, 미안하다. 어, 미안해요. 아, 미안합니다. 아, 나 거리 안 되는 줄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나 거리 안 되는 줄 몰랐어. 멀었는데? 아, 사이렌 키겠지? 아, 예치겠죠? 아유, 귀여워. cute해. 나니시 나사키 노토나 cute해. 다음 시즌 하나 자리 하나 비어? 응, 비어. 그 박도현이라고 알아? 돼지 강냉이? 응, 응. 그래, 걱정하지 마. 그 자리에 너가 와야 해. 저 사람 프로놀인가 보네. 한화생명 제5의 멤버야? 아, 나 박도현 방 HL이 안웃경. 뭐 안씨 성은 안씨고 이름이 웃경이야? 레전드네 그것도. 막자야지. 진짜 못 지나가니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까비. 우리 팀에 같이 와가지고 못 막았어. 응, 간다. 아, 씨발 속도 자석 빨아가지고. 뭐예요, 뭐예요? 나오세요. 야, 자퇴해줄게. 가봐. 아이고 빠샤, 어딜 가려고 임마. 들어가고요. 아, 근데 진짜 차가 헤르츠가 싸니까 진짜 별로다. 개차 아짐애들 못하네. 순방 가자. 뭐? 너 뭐라 했어? 뭔 소리야? 내가 방송, 야, 어른분들한테 뭐 하는 거야? 사과해. 미안해요. 야, 뭐야 얘 내 방송 자주 보는데 미안해. 어떻게 하냐? 아, 근데 동방명주는 진짜 재미가 없다. 맵이 쉬워 너무. 잠궜어? 떼면 돼. 나이스 웃경이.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네 웃경이. 공손하게 게임 해야 한다. 잘하게 잘하는데 사람 일단 내가 말했어. 일단은 프로게이머가 되기 전에 사람이 되어야 돼. 난 그걸 제일 중요시해. 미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진짜.
개차 하시면 내가 왔다. 어허! 누나들이라 해야지. 누님들 말버릇이 뭐해? 너 내 방 와봐. 옥경이 한번 그래도 자기가 잘하는 줄 아나 본데 참교육 한 판만 하고 가겠습니다. 참교육 딱 한 판만 하고 갈게요. 옥경이 딱 참교육 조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마지막 거쳐야 할 테스트가 있어. 날 이겨야 해. 알겠지? 그래, 너가 이제 한화생명 e스포츠에 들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 지금 너의 잠재력을 테스트 해보겠어. 너가 진짜 차세대 에이스인지 보자고. 돈 괜찮아. 상대가 나잖아. 당연히 떨리지. 상대가 나니까. 흥! 눈치 깠지 임마. 뻑가는 거. 그런 거 형이 원투데이 당하냐? 어허! 어허! 어! 이거 뭐야 이거 뭐 너 뭐 계속 뭐 너 이거 이러면 안 돼. 너 이래가지고 뭐 리그 나갈라 하는 거야 이 새끼가? 이런 뭐하는 이상한 애네. 매너가 없는 애구나. 청소기네 청소기. 어허. 마나 묶고잉. 옥경이 들어가고. 옥경아, 너 지금 내 템 보면서 방풀하고 있지 임마 이 새끼야. 히히. 뺑 뺑. 응 안 가? 응 아파? 어허! 새끼가 건방져가지고. <laughs> 응 나 뒤로 갈 거야? 응 나 뒤로 갈 거야? 응 나 뒤로 갈 거야? 응 뒤로 가는 척 하면서 앞으로 가버리기. 응, 왜 얘 목소리까지 듣고 있어? 얘 뭐야? 아 진짜 방풀 그만해 너. 너 이리 와. 너 혼난다.
앙당이? 한화생명 초특급 유망주입니다. 한화생명 노리고 있는 유망주예요. 잘해. 잘해, 잘해. 살아있어. 에이, 그런 거 안 통하지. 형인데 그런 거 통하겠냐, 이씨. 고생했다. 고생했어. 아직 멀었구나. 아직 멀었어. 그래, 마지막으로 형한테 할 말 해. 에휴. 봐봐. 얘는 인성이 안 된 애야. 얘는 인성이 안 됐어. 너 인성이 안 됐어. 너 탈락이야. 너 인성이 안 된 애야. 알겠지? 너 인성이 안 됐어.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